저는 국회에서 연설할 때 저한테 야유하는 것에 굉장히 익숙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저를 반겨주시는 걸 보니까 좀 어색하기도 한데요. 기분이 참 좋습니다. 예. 우리나라는 예전에도 여러 위기를 맞았었지만 국민들과 특히 기업인 여러분들의 용기와 헌신으로 위기를 극복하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60년에 1인당 GDP가 150달러였던 우리나라는 초고속 경제 성장을 거쳐서 1인당 GDP가 3만 달러가 넘는 선진국 대열에 합류했죠. 게다가 문화적으로도 대단히 매력적인 나라가 됐습니다. 마치 20세기 초에 헐리우드 바를 봤던 미국처럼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외국에 나가도 그걸 느끼겠어요. 우리나라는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신생 독립국 가운데 민주화와 산업화를 동시에 이뤄낸 거의 유일한 국가입니다. 저는 평소에 대한민국 경제 발전이 가능했던 것은 여기 계신 기업인 여러분들의 도전과 혁신, 기업가 정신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기업의 성장이 대한민국의 성장 그 자체였죠. 여기 계신 기업인들께 존경한다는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거기에 한 가지 더, 산업화 과정에서 결정적인 고비마다 정부의 결정적인 정책적 결정들이 있었고 그것이 대한민국 발전의 제도적 기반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현실은 결코 질서정연하지 않잖아요. 그 혼돈 속에서, 그 시대 속에서 결정적인 순간에 결정적인 방향을 잡는 것은 대단히 어렵지만 그것이 국가의 흥망을 좌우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정치와 정부의 역할이고 우리나라는 실제로 결정적인 순간에 결정적인 판단과 실천이 있어 왔습니다. 예를 들어보죠. 박정희 정부의 중공업 정책, 의료보험 및 연금제도 도입이 있었습니다. 박정희 정부는 이를 통해서 세계 최빈국 수준의 빈곤을 해결하고 복지국가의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등 사회 간접 자본을 과감하게 만들어내고 오늘날까지도 우리 주력 수출 산업인 중화공업을 육성해서 산업구조를 고도화했죠. 또 노무현 정부의 한미 FTA 체결도 결정적 순간에 정부의 과감한 결단의 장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기억하시다시피 당시 한미 FTA 체결에 반대하는 의견도 참 많았습니다. 하지만 2012년 한미 FTA 발효 후에 10년이 지난 지금 한미 FTA는 우리나라를 세계 무역순위 6위라는 무역 강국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외에도 여러 가지 결정적인 정책들이 있었죠. 하지만 저는 오늘 1950년에 이승만 정부의 농지개혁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1950년의 농지개혁이야말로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오게 된 가장 결정적 장면 중 하나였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전적으로 이거 하나 때문만은 아니었더라도요. 만약 이게 없었더라면 대한민국은 지금과 많이 다른 나라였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1948년 8월 15일에 수립될 무렵에 우리나라는 압도적인 농업국가였습니다. 무려 전 국민의 77%가 농민이었으니까요. 남한은 더더욱 그랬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당시 우리나라가 직면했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농지 소유의 불균형과 소작농 문제였습니다. 우리나라 전체 농지가 농지 65%가 소작농지였고 전체 농가의 86%가 소작농이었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농민, 즉 국민의 대부분이 소작농이었고 대지주가 토지를 독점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건 우리만 그랬던 건 아니고요. 신생 농업국가 모두가 마찬가지 상황이었죠. 이런 시대적 난제에 대해서 이승만 정부가 내놓은 답이 바로 농지개혁이었습니다. 대지주들이 소유한 농지를 소작농들에게 유상으로 분배해서 대지주를 없애고 국민 다수를 자영농으로 만드는 거였죠. 지금 생각해봐도 현실적으로 그게 되겠어 싶은데 실제로 그렇게 됐습니다. 우리 모두 알다시피요. 이 농지개혁으로 수백 년의 지배 계급이었던 지주 계층이 한순간에 소멸하게 됐습니다. 농업국가에서 대주주, 대농장이 하루아침에 사라져 버린 겁니다. 그것도 폭동이나 소요 사태도 없이 평화적이고 합법적인 방식으로 말이죠. 게다가 우리 모두 알듯이 그때는 테러와 암살이 횡행하던 폭력의 시대였잖아요. 이후에 우리 역사에서 대주주와 소작농이 대립하고 갈등했다고 한번 가정해 보시죠. 농민 게릴라가 아직도 있는 라틴 게릴라들, 라틴 아메리카 나라들처럼 말이죠. 필리핀이나 브라질 등 다른 나라와 비교해보면 우리나라의 농지개혁이 얼마나 굉장하고 대단한 것이었는지 체감할 수 있습니다. 브라질 같은 나라는 대지주와 소작농 간의 갈등이 현재까지도 계속되고 있고 경제 발전을 가로막는 치명적인 한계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브라질의 룰라 대통령이 중앙일보와 인터뷰를 한 것을 제가 지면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국토가 넓고 천연 자원이 풍부한 브라질이 아직까지도 빈곤한 이유는 룰라 대통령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한민국과 달리 농지개혁에 실패했기 때문이라고요. 1950년에 대한민국 농지개혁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사실 제가 농지개혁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그때 그 기사를 보면서부터였어요.
잘 아시다시피 농지개혁은 이승만 대통령과 조봉암 농림부 장관이 설계하고 실행했습니다. 특히 이승만 대통령이 과거 공산주의 활동까지 했었던 조봉암 장관을 과감하게 중용해서 함께 농지개혁을 이뤄냈다는 점은 이 결정적 장면을 더 빛나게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인촌 김성수의 역할이 있었긴 했습니다만 전통적인 대지주들이 지주 입장에서 도저히 수용하기 힘든, 한번 상상해 보시죠. 워낙에 헐값이기도 했지만 현금도 아닌 지가증권, 즉 국채로 땅을 사실상 강제로 가져가겠다는 것이었잖아요. 땅값은 오를 거고 신생국가의 국채는 신뢰할 수도 없었는데도 말이죠. 지주들이 이런 파격적인 정부 정책을 수용한 것을 농지개혁의 성공 원인으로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당시 대주주들이 농지개혁에 협력한 것을 두고 어쩔 수 없는 상황론이었다고 폄훼하기도 합니다만, 농업국가에서 대지주들이 신생정부가 발행한 믿을 수 없는 지가증권을 받고 땅을 내준다는 거 아무나 할 수 있는 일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와 비슷한 농지개혁을 시도했던 필리핀 같은 나라에서 대지주들이 어떻게 개혁에 저항하고 아직까지도 대지주들이 건재한지를 한번 생각해 봐주시죠. 말이 나온 김에 이승만 정부의 농지개혁에 성공한 비결을 알기 위해서 당시의 농지개혁 제도의 디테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악마는 디테일이 있다고 하잖아요. 여담입니다만 여기 계신 기업인들이야말로 디테일의 장인들이시고 정부도 그걸 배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당시 농지개혁 방안의 핵심은, 디테일은 낮은 매입 가격과 분할 상환에 있었습니다. 소작료가 당시에 50%에 달했는데 그 시절에 1년 소출에 30%씩 5년만 납부하면 토지의 소유권을 완전히 취득할 수 있도록 한 제도였거든요. 이런 조건이니까 당연히 이 매입 권한을 포기할 만한 사람은 별로 없었죠. 원래 내던 소작료보다도 적게 5년만 내면 그냥 내 땅이 되는 건데 이걸 왜 포기하겠습니까? 농민들에게 매우 유리한 조건이었고 이런 조건 때문에 이 농지개혁이 성공할 수 있었다고들 합니다. 농지개혁은 6.25 전쟁 직전 대부분의 마무리됐는데요. 북한의 침략에 대한 대한민국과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데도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들 합니다. 6.25 당시 북한의 부수상이었던 박헌영은 며칠 내로 대한민국의 농민과 좌익 세력이 북한군에 호응해서 폭동을 일으켜줄 것이라고 호언장담을 했었잖아요. 결국 이 말은 허언이 되었죠. 많은 사람들이 그 원인은 이 농지개혁 덕분이라고 얘기합니다. 대부분의 농민이 내 땅을 가지게 됐고 내 땅을 가질 수 있는 것을 기대하게 된 상황에서 농민들이 주인의식을 갖고 나라를 지키게 된 거죠. 아시다시피 그 결과 6.25 전쟁 과정에서 북한의 체제 선동은 별 효과를 보지도 못했고 북한군의 침략에 호응하는 대규모 농민 봉기도 물론 없었습니다.
전쟁 이후에도 사유재산을 부정하는 공산주의와의 체제 경쟁에서 민주주의가 지켜질 수 있었던 토대가 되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농지개혁으로 우리나라에서 대지주 계층이 소멸하게 되니까 이제 농지개혁으로 생긴 그 여백과 진공의 공간에 기업인들의 활동 무대가 열렸습니다. 토지를 잃은 기존의 대주주들은 물론 저렴하게 할인 유통되는 지가증권을 이용해서 적산 기업의 생산 설비를 취득한 젊은 기업인들이 새로운 먹거리를 찾아 산업자본을 형성하기 시작한 거죠. 광복 직후에 우리나라 산업 구조를 보면 농업 등 1차 산업의 비중이 가장 높았지만 그 이후에 농지개혁 이후에는 1차 산업의 비중이 현저히 낮아지고 제조업, 공업, 서비스 등으로 서비스업 등으로 산업이 고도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증적으로 봐도 농지개혁이 우리나라 고도산업화의 첫 발걸음이었다는 것은 입증됩니다. 1950년에 이걸 할 때 이것까지 다 계산하고 만든 정책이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결과가 분명히 그랬습니다. 정책은 선한 의도가 아니라 선한 결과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 농지개혁이 만석군의 나라였던 대한민국을 이병철, 정주영, 구인회, 최종현 회장과 같은 여러분들의 선배 기업인들이자 대한민국의 영웅들이 혁신을 실현하고 마음껏 활약할 수 있는 기업인의 나라로 바꾸는 대전환의 계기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토지 분배와 경제 성장률의 관계를 알 수 있는 자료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그래프는 2003년에 세계은행에서 발간한 자료인데요. 저는 주대환 선생님이 쓰신 책을 읽다가 이 그래프를 처음 봤습니다. 보시기에 좀 복잡할 수도 있습니다만 이 그래프를 보시면 1960년 기준으로 우리나라가 토지 분배에서 가장 평등한 나라였던 것이 확인됩니다. 대만, 일본 등 토지 개혁을 이루었던 나라들이 토지 분배에 있어서 불평등 지수가 낮은 것도 확인할 수 있죠. 이 그래프는 초기 토지 분배의 평등도와 장기 성장률의 관계를 보여주는데요. 이 두 지표가 거의 정비례 관계가 있다는 점을 실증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통계적으로도 실증적으로 봐도 대한민국 정부 수립 초기의 과감한 토지 농지개혁과 분배 정책이 우리나라 장기 경제 성장의 토대를 만든 백년 대계가 된 겁니다. 반대로 농지개혁에 실패해서 여전히 대지주 위주의 농장경제, 대농장경제에 머무른 나라들은 경제성장에 실패했죠. 페루, 아르헨티나, 과테말라, 파라과이 등 중남미 국가들 비롯해서 토지의 소유가 대지주에 집중됐던 국가들은 40여 년 동안 거의 성장하지 못했거나 마이너스 성장을 한 걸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오랫동안의 역사를 하나의 통계로 설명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의미 있는 지표인 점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광복 직후 우리는 공산주의와 민주주의의 대립 등 내부적 혼란뿐만 아니라 6.25 전쟁까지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잖아요. 그럼에도 정부는 과감한 제도개혁으로 사회와 경제 발전을 위한 제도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당시 이승만 대통령과 조봉암 장관의 박력 있고 정교한 리더십이 국민의 이해와 지지를 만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지점에서 나라가 발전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